저도 이제 배 하나를 구매했습니다. 그냥 되게 싸게 구매했고요. 다른 배들에 비해서는 지금 보면은 형편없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배를 타고 바다를 나가보고 싶어가지고 이 조그만 배를 탔습니다. 자, 태운 것 같아요. 그죠? 태운 것 같은데? 태웠다. 태웠습니다, 여러분. 자, 어서와. 이 친구가 강가에서 낚시를 하고 있더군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바다로 가자. 자, 가자, 바다로. 자, 이제 어디로 가냐? 이런 식으로 경로를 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친구도 잠수 중인 것 같습니다. 잘 가게, 어린 친구요. 자, 날이 어두워졌어요. 이제 날이 어두워져가지고 주변 섬들도 잘 못 알아보겠지? 납치하기 딱 좋은 시간이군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친구 이름을 보니까 히데키 토조? 이름은 일본인 같긴 한데 알고 보면 얘가 심청이에요. 그래서 지금 공양미 삼백 석을 팔아가지고 이제 아버지께 효도하기 위해 가지고 네, 이렇게 자기 자신을 바다에 이렇게 빠뜨리려고 하는 모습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친구의 뜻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효녀 심청이죠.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낚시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보이지 않는 바다로 가고 있어요. 저기 성 보이나요? 마우스 가르치는 쪽 여기? 여기가 크론성이에요. 그래가지고 저기를 보게 되면은 이제 여기로 연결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멀리 잘 보여가지고 지금 여기서 여기가 보이는 거예요. 이 성을 보고 이제 앞으로 쭉 헤엄쳐 가거나 뭐 어떻게 해서 가게 되면은 이제 마을로 갈 수 있는 건데 그래도 시간이 엄청 걸리긴 하겠죠. 저 크론 캐슬도 조차 안 보이게 더 멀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경이 참 예쁘죠? 자, 이제 바다가 안 보이게 됩니다. 로스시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심청이는 이제 거의 몸을 바다로 던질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일단 먼저 이 information을 볼게요. 레벨 오십칠 레인저. Traps are gay, but liking a trap isn't gay. Trap은 게이지만 trap을 좋아하는 것은 게이는 아니다. 오케이. 지금까지 효녀 심청이의 좋은 유언이었고요.
자, 현재 지금 마고리아 해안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주변에 어디가 어딘지 모를 정도로 주변이 횡하죠. 이제 효녀 심청이는 동양미 삼백석과 맞바꿔서 이제 용왕에게 갑니다. 지금 현재 이제 바다에 빠졌고 지도를 써보도록 할게요. 써지네, 바다에서. 이 친구가 지도가 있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렇게 탈출했습니다. 자, 이제 그 친구는 거기 마고리아에 갇혀 있을 텐데 그 배랑 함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은 저는 이제 그 배를 꺼내와서 그 친구는 이제 바다로 풍덩하게 만들어야겠죠. 리모트 컨트롤하고 이제 배에 도착했죠. 이제 수리를 합니다. 자, 이제 저의 망가진 배는 이제 수리가 되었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Run.
뉴비로 보이는 애가 앞에서 낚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기, 여기서 건방지게. 그래서 제가 한번 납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어, 터졌다. 됐죠, 이제. 납치합니다. 뭔가 미안, 미안하긴 한데. 자, 여기다 두면 안 되지. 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자, 얘도 바다 한가운데 납치해서 버리도, 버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돈 백삼십만 원이 아깝긴 한데 재미를 위해서 딱히 바람직하진 않지만 네, 이렇게 저와 또 다른 친구가 같이 함께합니다. 어, 들켰네. <laughs> 얘 낚시하다 깬 것 같은데? 안돼, 여기서 들키면 안 된다고. 더 바다까지 가야지. 지금 얘 깨-, 깨어났네. 납치하려고 했는데. 아, 좀 더 낚시하지. 빨리 지금이라도 바다에서 뛰어내려. 안 그러면 더 멀리 갈 거야. 안돼, 뛰어내렸어. <laughs> 헤엄쳐가네. <laughs> 어디가 헤엄쳐가면 힘들지. 내가 대, 내가 구해줄게. 아이고. <laughs> 도와달라네요. 그래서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네요. 중간에 깨어나가지고 깨어있길래 괜히 안 도와준 척 할 순 없어서. 여기서 헤엄치면 그만이잖아요. 맵이 안 보여야 되는데. 그래서 얘가 눈치를 챘기 때문에 제가 다른 애를 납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제 다른 애를 가져가 볼까? 저쪽에 앞에 보이는 놈 있죠? 이번엔 쟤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어서와. 바로 낚았죠? 이렇게. 안녕? 바로 또 한 명 낚았습니다. 얘도 자동 낚시 중이겠지? 길드가 세비지네요. 세비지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친구는 제발 눈치를 안 챘으면 좋겠네요. 네, 일단 이 친구는 아직도 계속 모른 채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바다로 향하는 중이고요. 자, 여유롭게 지금 낚시를 하는 모습이 보이죠? 보시면은 지도를 켜도 안 보여요. 그래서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다가 버리면 완벽하겠죠? 지금 바다 한가운데 저하고 이 친구밖에 없고 주변에 이렇게 섬들이 있긴 한데 헤엄쳐 가진 않겠죠? 헤엄쳐서 저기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딱히 할 거 없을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좀 더 깊게 들어가서 그냥 섬이 없는 데에다가 풍덩 빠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도가 출렁이고 날씨가 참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둘이 오붓하게 낚시를 하고 있고요. 길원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서 빠져서 죽어도 계속 바다에서 부활한다고 하더라고요. 정보를 보면은 레벨 오십사의 레인저네요. 칼키어 죽여볼까? 자, 한번 때려볼게요. 자, 이렇게 때리고 있습니다. 자, 아프지? 여기까지는 살려놓을게요. 제 카르마가 좀 깎이긴 했는데 일단 죽이진 않았습니다. 딸피 만들었고요. 벼락 맞아 죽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번 이 친구는 제가 때려서 그냥 죽이도록 할게요. 미안하긴 한데 잘 가라. 자, 이 친구는 그래서 죽었고요. 저는 마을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배는 꺼내서 가져왔고요. 그죠? 이제 제 배는 있고 이제 아까 그 친구는 죽어서 어디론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래서 이제 계속 다른 애 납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여기 지금 누가 떨어져 있는데요?
오, 드디어 <laughs> 납치했다. 자, 또 한 명 낚는데 성공했습니다. 지금 길드도 없고 레벨도 낮은 거 보니까 신입인 것 같은데, 어, 뭐야, 빠졌네. 지금 살아있는 건가? 다시. 어, 그래, 타. 다시 탔네요. 잘 왔어. 여러분, 이렇게 새우잡이 배가 무섭습니다. 말로만 듣던 새우잡이. 자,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보스 타임이라 가지고 채널을 옮겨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얘는 자연스럽게 이 바다에다가 빠지게 됩니다. 이거 역시 지금 맵으로 보시면은 안 보여요. 저는 채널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자동 잠수 낚시인 것처럼 위장을 해가지고 과연 누가 저 같은 사람이 있나, 어느 새우잡이가 나를 데려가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한 이 정도면 되려나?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낚시를 하고 있어야겠다.